여러분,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찾고 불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그에 대해서 애정을 쏟아야 됩니다. 애정을 가지고 마음을 내고 시간을 내고 물질을 내어야지만 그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 바라옵기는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풍성하게, 더욱더 풍성하게 하나님 알아가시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이 어떤 복인지 깨달을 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 가운데 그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